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한 소년이 세계를 울린 이야기, 그리고 그 무대 뒤에서 벌어진 믿기 어려운 순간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2025년 10월, 미국 뉴욕 한류 콘서트가 열리는 링컨 센터의 무대 뒤는 그야말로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정동원, 한국을 대표하는 천재 트로트 소년, 이제는 글로벌 무대에 오른 청년이지만 여전히 그의 이름 앞에는 소년이라는 단어가 따라붙습니다. 그날 그는 단 한 곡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습니다. 하지만 그 무대가 시작되기 전 예기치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외신 기자들과 몇몇 서양 가수들이 그의 이름을 듣고 웃었습니다. 트로트? 시골 음악 아냐? 한국에서나 통하지. 여긴 뉴욕이야. 그 말은 조롱이었고 무시였습니다. 정동원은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조용히 마이크를 손에 쥐고 무대 뒤에서 숨을 고르며 자신이 걸어온 길을 되새겼습니다. 가수로서의 첫 무대, 팬들의 응원, 그리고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 그의 눈빛에는 두려움 대신 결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드디어 조명이 꺼지고 그 이름이 불렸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동원 정, from Korea. 순간 무대 위로 한 줄기 빛이 떨어졌고 그는 천천히 걸어 나왔습니다. 첫 음이 울리자마자 관객석이 숨을 멈췄습니다. 그가 선택한 곡은 My Way. 하지만 그것은 누구의 My Way도 아니었습니다. 그의 호흡과 감정, 그리고 한국 특유의 한, 이 섞인 음색이 완전히 새로운 곡을 만들어냈습니다. 1절이 끝났을 때 뉴욕의 공기가 바뀌었습니다. 조롱하던 이들이 침묵했고 2절이 절규가 끝나자 누군가는 눈시울을 훔쳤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어 가사가 영어로 번역되지 않아도 그 감정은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이건 영혼의 노래야. 한 외국 기자가 그렇게 중얼거렸다고 합니다. 마지막 음이 끝나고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 몇 초의 침묵은 영원처럼 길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뉴욕 전역을 울리는 기립 박수가 터졌습니다. 조롱하던 이들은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 박수를 쳤고 그의 이름은 뉴욕타임스 기사 첫 줄에 올랐습니다. From Laughter to Tears, A Korean Singer Conquered New York. 웃음에서 눈물로 한 한국 가수가 뉴욕을 정복하다. 무대 뒤로 돌아온 정동원은 말없이 숨을 내쉬었습니다. 누군가 다가와 You changed our view of Korean music. 당신은 한국 음악에 대한 우리의 시선을 바꿨습니다. 그는 그제야 미소를 지었습니다. 노래는 국경이 없어요. 마음으로 듣는 거니까요. 그날 이후 그의 이름은 미국 음악 관계자들 사이에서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그 아이의 감정선은 놀랍다. 트로트라는 장르를 세계화할 수 있을지도 몰라.
한국에서 이미 전설로 불리던 그가 이제 세계의 중심에서도 자신만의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정동원은 들뜨지 않았습니다. 아직 멀었어요. 진짜 무대는 이제 시작이니까요. 그는 다음날 새벽 아무도 없는 센트럴파크를 거닐며 노트를 꺼냈다고 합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비웃음도 박수도 결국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든다. 뉴욕 무대 뒤의 조롱은 결국 그의 성장의 서막이었습니다. 그는 증명했습니다. 진심으로 부른 노래는 언어를 초월한다는 것을. 그리고 그날 조롱하던 이들이 고개를 숙였을 때 한국의 한 청년은 세계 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새로 썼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가수의 성공담이 아닙니다. 이는 진심이 어떻게 편견을 이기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그날 뉴욕의 공기를 바꿨고 그가 남긴 여운은 지금도 그곳 어딘가에서 울리고 있을 것입니다. 그의 다음 무대가 어디든 세상은 이제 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다시 노래할 때 또 한 번 세상이 멈출 것이라는 걸. 그날처럼 뉴욕이 멈췄던 바로 그 순간처럼.